신나는 일요일 온 가족이 함께하는 두뇌 운동의 스타 골든벨.
이혁재 씨에게는 유머 감각을 주고 목을 빼앗아 가셨다.
나는 오늘 성시경과 전쟁입니다. 지금 화장실 좀 다녀. 안 됩니다. 왜?
난 22년 동안 중간에 화장실 간 사람 처음 봤어.
가수는 유엔밖에 몰라가지고.
아, 그래요?
이싸. 아음. 이제는 머리 까주세요, 그래요.
네, 안녕하십니까. 스타 골든벨의 명석한 두뇌 골치석진입니다.
꽉 찬 든 임성민입니다.
딸랑이 별 이혁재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말이죠. 스타골든벨 정말 스페셜한 특집입니다, 오늘.
오늘도 특집이에요?
그럼요.
네, 어떤 특집이에요?
왜냐면은 저희 그 웅장한 무대를 보시면 알겠지만 저희 스타 골든벨이 새롭게 봄을 맞아서 새롭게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여러분.
네.
대단하지 않습니까? 예. 아름다운 세트 위에 수훈의 스타들도 정말 아름다운 스타들만 모셨습니다. 먼저 첫 번째 스라인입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얼짱 가수들 UN 김정훈, 최정원 씨, 그리고 대한민국 최고의 긴 얼굴, 긴장 연예인 김기수 빽가 씨입니다. 예.
네, 반갑습니다. 1번 여기 우리 스라인 자리 앞에 두 분을 어느 분으로 할까 굉장히 3박 4일 동안 고민을 많이 했는데 자리 마음에 드세요?
네, 좋습니다.
정훈 씨는요?
아, 저는 조금 부담스러운 게 항상 뭐 하면 1번부터 시키잖아요.
왜요? 예.
그게 좀 부담스러운 것 같은데.
아, 좀 그럼 바꾸실래요, 정훈 씨랑? 아, 그건 싫으시고요. 예.
지혜 씨, 정말 오랜만에 뵙는데 혹시 정훈 씨 유부남인 거 알았어요, 혹시?
어?
여러분 혹시 이 유엔의 정훈 씨가 유부남인 거 아십니까?
아니, 언제 말도 없이.
자, 이 자리에 지금 이 스튜디오 어디인가에 신부도 지금 와 있거든요.
예.
김정훈 군은 신부 제니퍼 양을 평생의 아내로 맞이하겠느냐.
네. 이어서 축가가 있겠습니다.
네.
그대도
나도 아닌 다른 이유로 아파해야 했던 날 참아준 그대.
정훈 씨 기억나시죠? 사람이 큰일을 저질렀으면 책임을 져야죠. 예. 제니퍼 양과의 결혼 생활 요즘 어떻습니까?
잘 안 만나주더라고요. 근데. 아니, 그 결혼하기 전에는 뭐 좋아합니다, 뭐 좋게 생각했어요 얘기를 하시다가 결혼하고 나서는 전화 한 번 안 하시고 뭐 바쁘다는 핑계를 대시고.
예. 예. 어허.
그래서 사실 제가 이번 우리 타이틀곡 5집 타이틀곡이 그녀에게거든요.
아, 타이틀곡이?
그녀에게라는 게 이제 우리 그 야속한 제니퍼 양을 위해서 제가
그 뒤에 뭐 얼굴 긴 거로는 나한테 얘기하지 마라. 김기수 빽가 씨 나오셨습니다.
아.
예전에 어디 가서 행사 가면은 춤 보여주세요라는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 이제는 머리 까주세요 그래요. 예, 안녕하세요. 아, 요즘에 저희가 창단식을 하나 가질 건데.
어떤?
얼김모라고요?
얼김모?
말씀 좀 해주세요. 우리.
예, 빽가 씨.
저희 초창기 멤버는 저희 두 명이에요. 턱브라더스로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 이 중에도 한 명 또 계세요.
예.
근데 그분이 숨어있지 지금 저희한테는 회장급이에요.
네. 그죠.
누굽니까?
쌩 회장님.
쌩 회장님이십니다.
저희 회장님이십니다.
예.
예.
아니 잠깐만요. 그 말로만 그러지 말고 길이 한번 보여주세요.
길이 한번 섹시 한번. 예.
예, 준비됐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길어요. 예. 근데 쌩 씨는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린지 모르겠지만 얼핏 딱 보면 UN(의 최정원 씨하고 이미지가 좀 비슷해요.
아, 그러면 최정원 씨도 영입해야 됩니까?
그렇죠, 영입해야죠. <laughs> 예. 빽가 씨하고 쌩 과장님, 절대 음감에 새롭게 떠오르고 있는 두 라이벌이세요.
예.
쌩 씨와 우리 빽가 씨.
예, 쌩 씨도 실력이 굉장하시고요.
네.
뭐 매주만 이렇게 도전하시는데 이제 그만했으면 좋겠어요.
예.
아, 사실 그 빽가 씨 절대음감 하시는 거 보면은 사실 좀 겁이 납니다.
네.
겁이 나긴 한데 제가 또 저번 주에
예.
지고 나서 또 입산을 했습니다.
예.
입산 수행을 하고 마음을 비우고 다시 나왔습니다.
예. 참 이 스타골든벨 진행하다 보면 이상한 현상을 느껴요.
뭐요?
가수들이요.
예.
노래는 신경을 안 하고 신경을 안 쓰고 스타골든벨 때문에 입산을 해요.
예.
신해철 씨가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쌩 씨를 어디 가면 찾을 수 있냐고. 넥스트 멤버인데 예, 활동도 열심히 해주시고요. 예.
자, 다음 타라인 살펴보겠습니다. 오랜만에 꽃미녀 라인 조성됐어요. 이지혜, 최지연, 별 그리고 조민아 씨.
네, 아. 오늘 우리 지혜 씨는 정말로 복 터지셨어요. 왜냐면은 왼쪽을 보세요.
왜요?
좌시경, 우정훈.
네.
정말로 3대가 덕을 쌓아 앉을 수 있다는 좌시경, 우정훈 자리. 대한민국의 모든 여자들이, 모든 여성분들이 한 번은 안고 싶어하는 좌시경, 우정훈 자리. 자리 마음에 드세요?
네, 영광이에요.
솔직히 그렇다면 솔직히 본인의 이상형에는 어느 분이 더 가깝나요?
사귀는 건요.
예.
시경 씨랑 사귈 것 같고요.
시경. 이유는 묻지 않겠습니다. 사귀는 건 시경, 결혼은 정훈.
정훈 씨.
예. 사귀는 건 시경, 결혼은 정훈.
그럼 정훈 씨는 재혼이 되는 거네요.
뒤로는 안 오나요 지금 뒤쪽으로? 예? 뒤쪽으로 안 오나요 지금? 예?
아니 정말 방금 죄송한데 진짜 화장실만 다녀오면 안 돼요?
예. 금방 갔다 오시겠어요?
예,
예, 예, 금방.
갔다 오면 되죠?
예.
예, 예.
아, 고급이시네요.
예, 김한석 씨.
예.
마이크 꼭 끄세요. 들어가세요. 자, 뒤에는 최지연 씨. 정말 청순한 얼굴 아니겠습니까?
네.
사슴 같은 눈망울을 가지고 있는데 여러분 깜짝 놀라실 만한 것이 말이죠. 저렇게 청순한 얼굴로 지난번에 섹시 댄스를 보여줬다는 거.
예.
샤리 댄스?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뒤에는 우리 별 양이 나오셨어요. 예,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우리 별양 혼자 나오신 게 아니죠?
네, 제가 요즘에 같이 듀엣하고 있는 나윤권 씨랑 같이.
네. 나윤권, 아, 네. 아, 나윤권 씨였군요. 저는 아까 누가 녹화 전에 저한테 인사를 하길래 보니까 블랑카 씨가 인사를 하길래 예.
네.
예. 제가 인사를 하길래 제가 김한석 씨.
김한석 씨. 너 들어오려면 조용조용히 들어오세요. 콩콩거리고.
죄송합니다.
예.
아, 그리고 마이크 키고 일 보면 어떡해요.
아, 켜졌어요?
그럼.
이젠 사랑해도
사랑해선 안 되고 만나선 안 되고
술에 취해 흐트러지지 않게
술도 마시지 말고. 네.
참 그러고 보면 조물주는 신은 공평해요. 우리 나윤권 씨한테는 정말 천상의 목소리를 줬지만 얼굴을 빼앗아 갔잖아요.
네, 저도 얼굴을 빼앗아가 대신에 절대음감을 주셨잖아요.
아, 절대음감을 주셨죠. 예. 절대음감을 주셨죠. 예.
이혁재 씨에게는 유머 감각을 주고 목을 빼앗아 가셨어요.
브라보 성시경! 예! 성시경! 성시경!
그래, 지금 와서 할 말이지만요.
성시경!
예.
어디다 대고 얼굴 지적이세요?
나는 오늘 성시경과 전쟁입니다. 지금부터. 예.
그 지석진 씨, 저 지석진 씨한테 섭섭합니다.
왜요?
선배 가수 성시경 씨가 후배 나윤권 씨를 이렇게 감싸고 놀 때 같은 진행자로서 선배로서 저를 두둔해 주셔야 돼요.
예. 아니, 그런 목이 있든가. 아니, 목이 없는데 어떻게 하라고요?
네, 우리 별양 뒤에는 우리 미나 씨. 아, 요즘 슈퍼스타. 예, 난리가 났죠. 예, 미나 씨. 예. 미나 씨는 아, 맨 앞에 앉아 있는 우리 타라인 맨 앞에 앉아 있는 그 지혜 씨랑은 다르게 약간 기분이 우울하시겠어요, 오늘?
네. 사실 저도요, 자시경 우정훈의 자리가 너무 탐이 나요.
탐나죠?
그 홍일점 자리가 너무 빛나는데 일단 오늘은 쌩과 빽가 씨 가운데에서 그렇죠.
예? 좌쌩 우빽이네요.
문제를 풀어야 돼요. 살짝 10원어치 정도 아쉽습니다. 네.
혹시 미나 씨가 오늘 나오신 출연자들 가운데 평소 마음에 두고 계셨던 남자 연예인이 계시나요? 아니면 본인의 이상형에 가장 가까운 분?
저는 시경 오빠. 노래를 굉장히 잘하시잖아요. 굉장히 잘하시잖아요.
성시경 씨 뒤도 안 돌아보세요. 예.
살짝 놀라신 것 같아요.
예.
노래를 너무 감미롭게 잘하시고요.
예.
또 워낙 친해요, 오빠랑.
그럼 격렬한 댄스로 시경 씨한테 어떤 응원의 힘을 한번 주실 수 있으세요?
격렬한 댄스.
격렬한 댄스. 음악 주세요.
아하! 야, 미나! 예!
아, 네, 잘 봤습니다.
온라인 살펴보겠습니다. 아, 가요계 꽃미남들, 그리고 가창력이 있는 분들 이렇게 모셔봤습니다. 성시경, 이재진, 나윤권, 그리고 쌩 과장님.
네. 쌩씨, 자리 불편하신 데 없죠?
네. 예, 불편한 데 없습니다.
불편하신 데 없죠?
예, 불편하신 데 없습니다.
예, 자, 됐습니다.
자, 이번에 뒷라인입니다.
네.
아, 이 굉장히 힘이 느껴지는 라인이에요. 똑똑한 세대 김나운 씨, 마술사 루, 그리고 30대 장트러블 김한석, 그리고 신인 가수 R&B입니다, 여러분.
예. 일요일 오전 요 시간에 김나운 씨와 남편 두 분은 뭐 하고 계실까요?
글쎄요, 늦잠 자고 일어나서 TV 보겠죠.
예. 지금 이제 누워서 두 분이 이렇게 남편 800에 하고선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계시겠죠?
네.
예, 방송을 보고 계실 남편한테 한마디 하시죠.
<laughs> 여보 사랑해.
아, 뒤에 계신 분은 마술사 우리 루, 우리 첫 출연인데 김한석 씨.
네.
예.
아유, 예. 예, 죄송합니다.
김한석 씨보다 5살 동생이세요.
아, 죄송합니다.
루. 예.
왜냐면요, 지금 녹화한 지 지금 2시간 됐는데 <laughs> 제가 2시간 동안 한 건 화장실 한 번 갔다 온 것밖에 없거든요.
예. 예.
예, 한 것도 없고 저기서.
예. 자, 우리 루 마술사 루 뒤에 계신 김한석 씨.
예.
아까 화장실 다녀오셨죠?
예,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 마술사 루 옆에서 도와주셨죠?
도와줬죠?
할애된 시간 다 끝났습니다.
아, 이거 보세요.
예.
이거 보세요.
자.
아니, 이거 보세요.
예. 아니, 우리는 형평성에 어긋나게 방송을 해본 적이 없어요.
아, 그래도 방송 13년 차인데 좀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방송 좋은 말씀 하셨습니다. 김한국 씨, 올해 몇 년 차시죠?
예. 22년 차인데.
예. 예. 22년 차 선배님도 아무런 불만 없이 지금 방송하고 계세요.
난 22년 동안 중간에 화장실 간 사람 처음 봤어.
예. 자, 그리고 우리 뒤에는 제가 처음 뵙네요. 미국에서 오셨나요? R&B?
VY요.
아, R&B.
R&B요.
본인 소개를 좀 해주시죠.
예, 안녕하세요. 최고보단 최선을 다한 남자 R&B입니다.
예. 타이틀곡과 후속곡이 장르가 확 바뀌었네요.
예.
예. 특별히 그 원래 아, 카메라 감독님 왜 자꾸 그렇게 찍으세요? 진짜.
아니, 할 데가 없어도 좀 나가면 안 돼요?
이런 사람들 때문에 제가 의자 높이를 다 다르게 한 거 아니에요. 예.
좀 찍게 해주세요.
예. 이마만 걸리는 것까지는 제가 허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마만 걸리게 잡아주시고요. 예. 혹시 특별히 뭐 이렇게 뭐
자, 이제 벨라인 소개하겠습니다. 아, 우리 스타골든벨 소개 하이라이트죠.
야.
오랫동안 기다리셨습니다. 정말 7080의 대표 개그맨 김한국 씨, 조문식 씨, 이상운 씨, 그리고 트로트의 신사 조항조 씨.
아!
예.
야. 그때 그 시절 그 방송에 바로 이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저희가 오늘 이 자리까지 그 웃음을
아부를 너무 한다, 아부를.
어떻게 해야 돼요? 저런 후배들은요, 선배님?
죄송합니다.
예. 아마도 그 대한민국의 유행어라는 게 생겨난 게 아무래도 이 세 분이 활동하시는 그 무렵부터가 아닌가 생각하는데 김한국 씨의 대표적인 유행어는 뭐가 있으셨죠?
음맥이 죽어, 음맥이 살아. 이것도 음률이 좀 있어야 되죠.
그리고 나서는 뭐 특별히 뭐 이렇게 유행어는 없으시죠? 기가 살았다가 한번 기가 죽으시더니 예. <laughs>
바로 기죽을 너무 기죽이시면 안 돼요.
예.
이거 진짜 이거 똑같이
아, 괜찮습니다. 조문식 씨는 그 세계도 안 되실걸요?
한서가 계속해라 이거. <laughs> 예.
김한석 씨, 김한석 씨도 계속 오늘 기대할게요.
예. 예, 예, 예.
예, 아시겠습니다.